대답을 안 하시는 거예요. 뭐야? 왜 저래? 그거를 행거에 탁! 오늘은 제가 삼월 한 달 동안에 구매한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도 하고 정보 공유도 같이 좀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렸던 제품들은 제외하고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리지 못한 제품들, 그리고 최근에 또 구매한 제품들도 몇 개 있어서 되게 종류가 다양해요. 자켓도 있고 상의도 있고 하의도 있고 가방이랑 액세서리 되게 종류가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삼월 동안에 구매한 제품들 같이 공유하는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좀 간단한 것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신발! 이거는 그 서촌에 있는 에이커라는 샵이 있는데 제가 거기를 종종 가요. 서촌이 가깝기도 하고 옷들도 괜찮고 해서 요 빨간색 신발을 하나 사왔습니다. 색깔이 엄청 되게 튀는 그런 빨강색인데 짙은 빨강이라기보다는 살짝 오렌지빛이 섞인 토마토 레드 같은 그런 컬러예요. 제가 사실 신발은 컬러감 있는 신발보다는 항상 그냥 운동화, 화이트 운동화 아니면 그냥 블랙? 요 정도만 항상 신고 다녔는데 거기서 막 옷을 구경하다가 어떤 분이 이 신발을 막 신어보시는 거를 보고 이 빨간색이 제 눈에 딱 들어온 거예요. 이런 빨간색 신발은 조금 질릴 수도 있으니까 그냥 저렴한 가격에 한번 신어보자 해서 요거를 데려왔습니다. 사이즈는 이백삼십오고요. 이백삼십오 사이즈고 여기 옆에가 분리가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요렇게 고무줄 처리가 되어 있어요. 신발을 신고 벗는 데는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그래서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 빨간색 플랫 슈즈였습니다. 날씨가 조금 더 따뜻해지면 그냥 청바지에 흰 티 입고 이 빨간색 슈즈로 포인트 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마감 자체가 되게 어, 그래도 꽤나 깔끔해요. 지저분하게 만들어진 부분도 전혀 없고 빨간색 신발을 산 거는 아마 이게 처음일 거예요. 이런 되게 강렬한 컬러의 신발은 이제까지 신어본 기억이 없거든요. 이렇게 빨간색 슈즈, 그리고 이제 또 봄맞이 양말 세 켤레를 주문을 했어요. 제가 양말도 항상 그냥 베이지나 뭐 블랙, 무늬가 없는 그런 컬러의 양말들만 신었었는데 봄이 또 다가오고 하니까 조금 얇고 산뜻한 느낌의 그런 양말을 좀 구매를 하고 싶어서 요거 세 가지 제가 선택을 한 건 아니고 요렇게 세트로 팔고 있었거든요. 얘가 조금 그래도 두께감이 좀 있고 나머지 두 개는 실제로 보면은 비칠 정도로 되게 얇은 그런 재질의 양말이에요. 아시겠지만 제가 또 보라색을 좋아하잖아요. 여기서 판매되는 양말 들 중에 블루 계열의 양말 그 세트가 있었는데 그것보다는 이 보라색 계열의 양말들이 제 눈에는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발목 쪽 올라오는 그런 바지에 이렇게 양말로 포인트를 주고 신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가방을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인스타를 막 보면은 광고성 글에 굉장히 되게 혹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되게 충동적으로 구매하는 것들도 되게 많거든요. 이번에 구매한 거는 짠! 화이트 톤의 에코백이라고 해야 하나? 에코백이라고 하기에는 이게 조금 그 정도로 막 튼튼한 가방은 아닌데 이게 생각보다 후기도 되게 많고 여름에 많이들 드시는데 막상 여름이 돼서 구매를 하려고 하면 재고가 없어서 이걸 못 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름이 오기 전에 냉큼 후딱 얘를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좀 되게 탄탄한 재질의 그런 파우치 같은 느낌? 인데 이게 없으면 가방이 막 이렇게 되게 흐물렁흐물렁해지거든요. 쉐입이 안 잡히기 때문에 조금 가방이 어느 정도 각이 잡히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안에 파우치까지 같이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가방 끈이 막 엄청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뭔가 무거운 거를 들고 다니기에는 조금 적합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 가볍게 하고 나갈 때? 그럴 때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서 얘를 구매했는데 이것도 컬러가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보라색도 있고 블랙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그랬는데 저는 그냥 제일 기본 스타일인 화이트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가방을 구매를 했는데 얘는 원 플러스 원 제품이었어요. 짠! 오! 모양은 똑같은데요. 컬러만 다른 두 가지 제품이에요. 얘는 마르헨제이 제품이고 평소에 지그재그 쇼핑을 되게 자주 하는데 지그재그에서도 되게 많이 봤던 제품들이었어요. 사실 제가 이런 기본적인 모양의 가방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저는 좀 되게 물건도 많이 넣고 다니는 편이고 그리고 평소에 아이패드를 거의 항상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아이패드가 들어가는 좀 큰 근데 또 가벼운 그런 가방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 가방이 마침 제 눈에 딱 들어온 거예요. 이게 정말로 가벼워요. 진짜로 가볍고 정말 그냥 베이직한 모양의 직사각형 가방인데 이게 크기가 또 너무 크지도 않아가지고 부담스럽지도 않고 컬러가 조금 고민을 했어요. 약간 핑크색을 할까 이 하늘색을 할까 고민을 했었는데 조금 시원하게 여름에 들면 좋을 것 같아서 이 하늘색 컬러를 또 추가로 구매를 했는데 여러분 이 어, 마르헨제이 제품이 비건 제품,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되게 조금 신기했던 게 이 가방이 이렇게 보시면은 사과 모양이 그려져 있잖아요. 애플 레더 제품이래요. 그러니까 사과 껍질로 만들어진 가방인데 애플 레더 제품은 제가 처음 봐가지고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또 환경을 생각한 그런 가방이라고 하니까 되게 기분 좋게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가방은 이렇게 가방 밑에 받칠 수 있는 판 같은 거, 생각보다 되게 단단한 이런 받침대가 있어서 요거를 가방 밑에 이렇게 깔아주면은 가방 모양을 이렇게 바닥을 딱 잡아주거든요. 요즘 완전 편하게 들고 있어요. 제가 아이패드가 요 크기거든요. 이게 지금 십이 점 구 인치고 아이패드 크기가 꽤 크잖아요. 지금 갖고 있는 가방들 중에서도 사실 이 아이패드가 안 보일 정도로 쏙 들어가는 그런 크기의 가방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얘를 구매를 한 건데 여기에 아이패드가 십이 점 구 인치가 쏙 쏙 들어갑니다. 그 가방 겉에는 따로 포켓이 없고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되게 큰 사이즈의 그 이너 포켓이 있어요. 그리고 되게 좋았던 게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여기에 가방 안에 양쪽 사이드로 음료수 같은 거 텀블러 넣고 다닐 수 있는 포켓이 두 개가 있거든요. 양쪽에. 텀블러 같은 거 좀 많이 들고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완전 실용적인 가방이지 않을까. 이렇게 마르헨제이의 애플레더 구매를 했습니다. 뭔가 가방은 사실 저는 되게 독특하고 막 아기자기한 디자인의 그런 가방보다는 확실히 그냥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이런 가방이 저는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액세서리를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인스타에서 광고를 보고 혹해가지고 그냥 샀던 제품인데 가격대가 엄청 저렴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너무 모양이 좀 이상하거나 엄청 너무 반딱거리면 어떡하지 좀 걱정을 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았던 제품이었거든요. 오프앤드라는 곳에서 반지를 총 네 개가 있죠. 근데 요거는 이제 세트 제품이었고 요렇게 요렇게 따로 해서 총 제가 세 개를 구매를 한 거예요. 요거는 이제 여름에 끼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여름용 반지로 투명한 유리알 같은 뭔가 펄 같은 것도 들어가 있고 요렇게 생겼는데 나머지 한 짝은 펄이나 이런 건 없고 그냥 투명한 그런 컬러의 기본 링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끼고 다니면 여름에 너무 답답해 보이지도 않고 되게 시원하게. 골드랑 실버 컬러 두 가지인데 사실 이 실버의 모양이 조금 더 마음에 들긴 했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골드 반지가 가격 대비 되게 괜찮더라고요. 보시면은 광이 그렇게 심하지 않는 게 보이시죠? 거의 약간 무광 처리된 느낌으로 이 느낌이 저는 너무 괜찮더라고요. 어씨, 낀다. 끼어.
얘는 뭐 분리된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하나로 이어져 있는 모양만 이렇게 갈라져 있는 스타일이거든요. 약간 반지를 두 개 낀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이제 요 골드는 조금 볼드한 디자인인데 뭔가 되게 반짝거리지 않아서 괜찮았던? 이게 진짜 저렴했어요. 만 원도 안 했던 것 같거든요. 괜찮죠? 액세서리에 대한 욕심은 별로 없어서 뭔가 값비싼 목걸이나 반지를 그런 사고 싶은 욕, 욕망? <laughs> 그런 건 딱히 없어서 그냥 이렇게 저렴한 액세서리를 구매해서 끼고 다니는 편인데 광고를 보고 충동적으로 구매했던 제품치고는 되게 괜찮았던 그런 제품이에요. 반지까지 보여드렸고 그다음에 이제 남은 것들이 자켓이랑 치마, 바지 이런 것들이거든요. 먼저 바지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이제 최근에 청바지를 밀리언코르에서 한번 구매를 하고 그 바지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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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들어가지고 밀리언코르에서 추가로 구매한 바지거든요. 제가 바지를 사면 항상 힙이나 다리, 허벅지는 맞는데 허리가 크다거나 아니면 허리가 맞으면 밑에서 안 들어간다거나 이 밀리언코르 바지들 대부분이 약간 허리에 그 밴딩 처리가 엄청 심한 건 아니고 살짝 들어가 있어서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바지가. 그래서 이거는 그냥 무난무난한 청바지, 진하지도 않고 너무 라이트하지도 않아서 여름에 입기 딱 좋은 그런 컬러의 청바지인데 얘는 어, 스판기가 살짝 있어요. 아주 살짝. 엄청 심한 편은 아니고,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허리에 이렇게 허리에 밴딩 처리가 돼 있어서 그래도 허리를 조금 더 잡아줘가지고 바지가 막 흘러내린다거나 이런 게 없더라고요. 바지 뒷부분 포켓 딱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청바지를 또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 길이가 조금 짧아요. 제 키는 백육십육인데 저한테도 발목 복숭아뼈 좀 위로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제 여름에는 좀 짧게 입기도 하니까 두께감은 막 완전 얇진 않아요. 근데 저는 여름에도 너무 얇은 재질의 바지보다는 살짝 두께감이 어느 정도는 있어줘야 이 살 덩어리들을 잡아주기 때문에 살짝 두께감이 있는 바지를 좋아하거든요. 컬러가 진짜 예뻐요, 얘가. 청바지 컬러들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막상 이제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아니 온라인에서 구매를 해서 막상 받아보면은 되게 마음에 안 드는 경우도 많거든요. 되게 너무 예쁘고 청바지에 약간 그런 우유? 우유 생크림 한 방울 떨어뜨린 되게 부드러운 그런 하늘색 컬러거든요. 그리고 제가 밀리언코르에서 청바지 말고 치마를 또 하나 구매를 했어요. 약간 생지 데님 같은 그런 컬러. 요런 컬러 아시죠, 여러분? 요런 스타일. 요런 스타일의 바지는 입어봤어도 제가 치마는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것도 역시 허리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 밀리언코르 바지나 치마들이 저한테 딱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얘는 옷에서 냄새가 조금 나긴 했는데 걸어두고 하면 냄새가 빠지, 냄새는 빠지니까 여기 살짝 트임이 있어요. 근데 이 트임이 엄청 심하진 않거든요. 걷기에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살짝 트임이 있어서 봄, 여름에 요거 입고 위에 그냥 화이트 티셔츠 입고 또 이렇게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밀리언코르에서는 바지랑 치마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했고요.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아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드랑이라는 그 쇼핑몰에서 제가 옷을 되게 자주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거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그냥 일반적인 쇼핑몰처럼 지금 들어가서 뭐 아 요거 요거 사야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오픈 날짜가 따로 있어서 그거를 맞춰서 이제 주문을 하고 그 시간이 지나면 또 이게 판매가 안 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제 인스타 팔로우해서 언제 언제 이 제품이 오픈된다 하면은 그날 그 시간에 맞춰서 들어가서 보고 결제를 하거든요. 제가 여기서도 치마를 세 개나 주문을 했네요. 이거는 이제 최근에 드랑에서 season off 세일 같은 거를 해가지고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여러분들 이 드랑에서 혹시 구매하실 일이 있다 아니면은 이제 제 영상을 보고 드랑이라는 그 쇼핑몰에 관심이 있어서 구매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그 라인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쫀득 시리즈가 있거든요. 쫀득 일자 바지, 와이드 팬츠, 그리고 제가 지금 구매한 쫀득 스커트, 이 쫀득 라인은 진짜 꼭 구매하셔야 돼요. 드랑의 쫀득 시리즈 중에서 그 일자 바지가 있는데 정말 너무 편하고 진짜 늘어남이 없어요. 그냥 막 빨래해도 되고 그런 슬랙스 느낌의 바지들은 이렇게 무릎이 나와서 좀 오래 못 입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무리 비싼 바지여도 바지를 막 몇십만 원 주고 사도 무릎이 나와서 한 해도 못 입는 경우가 저는 있었거든요. 드랑의 쫀득 시리즈 바지는 진짜 무조건 한 번만 구매를 해서 입어보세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구매한 것도 다 쫀득 스커트거든요. 제가 쫀득 그 바지를 입어봤으니까 그 쫀득 시리즈가 얼마나 좋은지 알잖아요. 그래가지고 일자 스커트예요. 이렇게 보니까 약간 천 쪼가리 같긴 한데 이렇게 일자 스커트 같은 디자인으로 일자 스커트인데 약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색 컬러 이름이. 이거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근데 이렇게 늘어나도 이게 만약에 바지라고 치면은 이렇게 구부렸을 때 여기가 늘어남이 없어요. 여기에 살짝, 아주 살짝 트임이 있거든요. 이거는 핑크 컬러인데 얘는 살짝 와이드? 그 뭐지? 살짝 퍼지는 스타일? 그러니까 이게 항아리처럼 좀 이렇게 퍼지는 그런 치마거든요. 요거는 핑크색이고 또 사고 싶다고 다 살 수도 없어요. 쫀득 시리즈 워낙 인기가 많아가지고 그나마 남아있는 재고 중에서 사이즈 저한테 맞는 거 총 이렇게 세 가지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인데 두 가지가 남았어요. 자켓 아니다. 세 개 남았거든요. 세 개? 잠시만요. 아! 아니다. 이거 그리고 제가 아까 빨간색 신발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잖아요. 요거 산 곳에서 또 하나 같이 산 게 있는데 그게 지금 이 입고 있는 맨투맨이거든요.
이 맨투맨이 이렇게 카라가 되게 넓어요. 넓고 살짝 큰 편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저는 또 이렇게 카라가 넓고 큰 거를 좋아해서 여기 보시면 여기는 가죽으로 덧대어 있거든요. 그 컬러는 핑크랑 약간 레몬 컬러? 그런 게 있었는데 저는 그냥 민트색을 한번 이번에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길이가 막 엄청 길진 않아요. 근데 그렇게 또 크롭은 아니고 이렇게 바지 정도는 가려줄 만한 그런 정도의 길이거든요. 촬영하다 보니 덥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아우터 세 개를 보여드릴 건데 GUESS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고 요거는 이제 오프라인에서 구매한 건데 동대문 아울렛, 현대시티 아울렛 거기를 쇼핑하러 종종 가거든요. 근데 거기서 구매한 제품이고 아무래도 아울렛이니까 이 옷이 몇 년도에 뭐 출시된 옷인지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그냥 쓱 지나가다가 어, 뭔가 되게 편하게 잘 입을 수 있겠는데 해서 한번 입어보고 너무 생각보다 괜찮아서 구매를 한 제품이거든요. 밑에 요거를 좀 조여서 발랄하게 그렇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데 얘가 지금 사이즈가 X 스몰이에요. 근데 저의 체격에 X 스몰이라는 옷을 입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조금 넉넉하게 나왔는지 이 X 스몰도 저한테 그냥 딱 적당히 핏되게 잘 맞더라고요. 하나만 더 큰 거 S를 살까 하고 입어봤는데 사실 이거는 뭐 겨울에 입는 옷도 아니고 이너도 되게 얇게 입을 거고 해서 그냥 딱 적당히 핏되는 이 X small 사이즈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양쪽으로 단추 같은 게 보이는데 여기 주머니거든요. 이게 주머니가 너무 주머니도 귀엽고 속 뒷모습. 사월 초에 입기도 괜찮고 약간 장마 기간 때도 그냥 간편하게 걸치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아울렛 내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 중에는 가장 고가의 제품이네요. 이 자켓을 살 때 하나 에피소드 같은 게 있어요. 가죽 자켓을 사려고 간 건 아니었는데 그냥 보다 보니까 어, 가죽 자켓을 하나 살까 하고 막 둘러보고 있었거든요. 어떤 한 매장에 들어갔는데 가죽 자켓 하나가 괜찮은 게 있어서 하나, 딱 하나 입어봤어요. 입어보고 어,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 가격대도 조금 되게 저렴했거든요. 한 십만 원대 초반? 근데 디자인이 괜찮아서 아, 그냥 편하게 몇 번 입을까 하는 생각으로 한 바퀴만 더 돌고 와서 요거를 사야겠다 하고 하는 생각으로 이제 자켓을 다시 벗어서 직원분한테 드리면서 한 바퀴만 더 둘러보고 올게요 라고 인사를 하는데 대답을 안 하시는 거예요. 코앞에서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내가 마스크를 쓰고 있고 목소리가 좀 작아서 못 들으셨나 하고 그냥 나가려는데 이제 저희 엄마가, 엄마가 목청이 되게 크시거든요. 이제 엄마가 그 직원분을 향해서 고맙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셨어요. 주변에 다 들었죠. 저랑 동생도 또렷하게 들었는데 대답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제가 드린 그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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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걸이가 걸려있잖아요. 그거를 행거에 탁 걸으시는 거예요. 저랑 동생이랑 엄마랑 다 놀래가지고 뭐야? 왜 저래? 뭐, 뭐야? 기분 나쁜 일 있나? 뭐야? 왜 저래? 이러고서는 그 매장을 나와서 저 자켓이 마음에 들긴 하는데 저기서 너무 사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돌아보다가 구매한 제품이 이거거든요. 얘는 MOE라는 브랜드인데 이 자켓은 제가 그 봤던 자켓보다 한 네 배 정도가 비쌌어요. 그러니까 한 사십만 원? 이 MOE 직원분이 너무 친절하시고 웃으면서 막 응대해주시고 하니까 게다가 옷도 예쁘고 그래서 결국은 얘를 집어왔어요. 덕분에 이렇게 예쁜 가죽 자켓을 제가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약간 군더더기 없는 그런 디자인의 가죽 자켓이거든요. 주머니도 딱 이렇게 단추도 깔끔하게 블랙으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엄청 가볍고 엄청난 크롭은 아니어서 되게 부담스럽지 않게 편하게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소매는 지금 이렇게 접혀 있는데 뭐 이렇게 펼쳐서 입어도 그렇게 막 이상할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저는 접어 입는 게 더 개인적으로 예쁘더라고요. 뒷부분에 트임 같은 건 없고 그냥 딱 깔끔하게 떨어진 디자인이고 너무 더워지기 전에 열심히 한번 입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은 자라예요. 그냥 기본 블랙 컬러의 자켓인데 얘는 이렇게 단추, 금장 단추로 포인트가 된 블랙 자켓입니다. 사실 좀 셋업으로 위아래 좀 맞춰서 살까 하는데 요즘 셋업이 또 자켓이 되게 짧게 나오는 게 트렌드잖아요. 근데 저는 너무 짧은 그런 셋업 자켓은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저한테 어울리는 것 같지도 않고 적당한 길이의 자켓을 찾다가 이게 눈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가슴 쪽에 주머니가 있거든요. 뭔가 문양이 들어가 있어서 심심해 보이지 않는 그런 스타일의 자켓이고 엠 사이즈도 저한테 맞긴 맞았는데 그래도 좀 박시하게 입고 싶어서 이것도 근데 엄청 박시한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엠 사이즈보다는 조금 더 편한 느낌이 들어서 얘를 구매를 했습니다. 소매 부분에는 따로 단추 디테일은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대신에 소매 부분이 살짝 트임? 예, 뒷부분에 따로 트임 같은 건 없고 모양 자체가 완전 일자로 떨어지는 그런 자켓이 아니고 살짝 허리에 라인이 잡히는, 잡혀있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이게 마지막이에요. 제가 이제 삼월 동안에 오프라인, 온라인 뭐 여기저기에서 구매한 것들을 잘 모으고 모아서 한꺼번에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 정보들은 다 더보기란에 자세히 적어 놓을게요. 그거 말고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 어떻게 여러분의 취향에 조금 맞는 것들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저랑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닌 분들도 있을 테지만 사월에도 또 뭔가 구매한 것들이 쌓이고 쌓이면 사월에도 한번 이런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